여기 전당포 어디 있어요? 전당포. 전당포.
여기 전당포 없어.
잠깐 전당포 들렸다 가죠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산카소입니다. 아, 오늘은 청계산에 왔습니다. 아, 청계산에 아침 일찍 왔는데 지금 청계산 공영주차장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 근처에 청계산 청룡 공영주차장이 있는데 여기다 주차를 했어요. 예. 여기 평일 무료고 주말에는 종일 삼천 원. 아, 이거 엄청 이뻐서 봤는데 여기서 결혼식을 또 하시나 봐요. 스몰 웨딩인가? 아, 여기 주차를 하시고 원터골 굴다리로 지나가야 돼요. 아, 이거 무슨 매장이야? 이거 처음 보네. 아, 지금 저 마네킹하고 제 드레스 코드랑 똑같습니다. 예? 제가 또 이제 트렌드하게, 예, 입고 온 것 같습니다. 지금 마네킹이랑 복장이 똑같아요. 그죠? 색깔도 똑같고. 여기 청계산에 오시면 요즘 트렌드 이제 등산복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예? 여기 젊은 친구들이 많아서 여기 지도가 있는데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도 나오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올라가도 되고. 아, 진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서울 사람들이 다 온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청계산은 지도가 필요 없습니다. 예? 사람들 따라가면 돼요. 인간지도, 인간지도. 아, 그리고 오랜만에 이 조영과 황영도 같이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과 이 황영, 조영 복장만 봐도 이제 여름은 다 갔습니다. 이제 이제 겨울이에요, 겨울.
영국장인데?
상당히 추워요. 밖에서 사람 구경을 좀 하고 싶다, 예? 사람 냄새를 좀 맡-, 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주말에 청계산에 오시면 돼요. 공룡 능선보다 더 빡센 것 같은데?
이렇게 요만큼 올라와서 숨찬데 어떻게 공룡능선을 갔다 왔냐고.
이게 힘든 게 아니고 지금 힘들어서 숨찬 게 아니고 담배 때문에 지금 숨차는 거라고 해. 힘들진 않아. 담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아, 잠깐만, 근데 잠바 좀, 잠바 좀 벗줘요. 예. 아, 이게 추운데 땀이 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처음부터 지금 다 이제 경사길, 경사길로 올라가는 거라서 이거 올라가기 전에 이 커피를, 이 모닝커피를 사가지고 갔는데 이 커피가 다 없어지기 전에 정상에 도착하겠습니다. 아침 일찍 오면 좋은 게 이 갬성, 에? 이 갬성이 있어요. 딱 이 선샤인, 에? 선샤인. 황영은 뭐 힘들지 않을 거고, 조용, 조용 어때요? 갈만하죠? 그 정도면 최단 코스. 에? <laughs> 월악산이 터졌어야 되는데 그 내가 생각해도 겁나 웃겼는데 왜 조회수가 안 나오지? 그 제가 예전에 월악산 만수봉 영상 올린 게 있는데 또 개인적으로 겁나 웃긴데 이 조회수가 안 나오네. 그 시간 되시면 보세요. 배꼽 빠진다고 보면. 예?
우리, 우리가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보지만 다른 사람들은 안 본다고.
그런가? 자기 자신이 나와서 재밌는 거고.
나는 공룡능선 한 번도 안 넘기고 끝까지 순수 다 봤다. <laughs>
최근에 공룡 능선 올렸는데 이 막 넘기지 마세요. <laughs> 예? 시청 지속 시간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넘기시면 안 됩니다.
안 넘길 수가 없어.
이 그냥 넘기시면 이, 이 재밌는 구간을 그냥 넘어갈 수 있다고요.
나 너무 길어.
이 커피 다 없어지기 전에 정상에 도착하려 했는데 다 먹었습니다. 아휴, 여기가 진짜 최단 코스 맞습니다 이거. 예? 별로 걷지도 않았는데 다 왔어요 벌써. 예? 요만큼 남았잖아, 요만큼. 이게 포토존 아닌가 여기? 돌문바위. 여기 이제 돌문바위를 통과하면 전기를 받을 수 있죠. 여러분들도 이 청계산의 이 기운을 받아가시죠. 예? 아, 여기가 정상이 아니에요? 아, 이게 매바위가 정상인 줄 알았는데 이 페이크였네 이거. 아, 좀 더 가야 돼요. 지금 매바위에서 좀 더 가야 돼. 아, 청계산이 과천에 있잖아요. 이 과천하면 또 뭡니까? 이 과천의 라스베가스, 이 경마장 있지 않습니까? 경마장. 이따가 하산하고 이 과천 온 기념으로 이 과천의 레스, 과천의 라스베가스 예, 경마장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다 왔나? 다 왔어요? 아, 아 이게 정상석보다 여기가 여기가 view가 좋네. 사진 찍으려면 여기서 찍어야 돼요. 예? 정상석에서는 찍을 데가 없고 이 매바위에서 찍어야 돼요. 예?
운해야 여기 지금 사진에.
어, 그러네. 와, 이게 보시면 이게 보이, 카메라에 나오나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다 운해예요, 운해. 와, 이거 미세먼지인 줄 알았는데 와, 여, 여기서 운해를 보네. 운해 처음 봐요.
아니 여기서
네. 산 다니면서 운해는 처음 봐.
한번 옆모습 보여줄래?
와, very good. 이야.
벌써 정상 찍어 왔어. 씨. 야, 야, 날라가는데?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과천의 라스베가스 이 경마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이제 가려고 큰 거 한 장 준비했어요. 주머니에, 이 뒷주머니에 큰 거 한 장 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십 배, 백 배 따가지고 이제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이제 아크테릭스 잠바떼기 하나씩 선물해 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와, 이거 사람 봐요, 사람. 와, 전쟁 났나?
소풍 왔을 때? 어?
어?
소풍 아니?
와, 뒤에도 이거, 이거 뭐 피난민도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거. 와.
과천 라스베가스 경마장 렛츠런파크에 이제 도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입장권이 있대요. 입장권. 입장권이 이천 원 있는데 이 입장권을 안 내고 무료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기 네이버에 렛츠런파크 입장권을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이 창이 뜨거든요. 여기서 무료 입장권 신청하기 딱 클릭하시면 이 개인정보를 쳐야 되는구나. 여기에 이제 개인정보를 치시면 여기 신청이 완료되었다고 뜨는데 이걸 이제 보여주고 들어가시면 무료로 입장할 수 있죠. 어, 아, 젠장. 아, 신청 후 삼십 분, 삼십 분 후에 모바, 모바일로 온대요. 아, 이게 신청하면 바로 이제 문자가 오는 게 아니라 삼십 분 이내에 온대요. 여기 또 지하철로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지하철 이 번 출구에 나오면 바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와, 여기 인테리어가 아주 잘 돼 있어요. 예. 야, 이거 어? 인디언 집 같기도 하고 이거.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지금 무료 입장권 신청했는데 문자가 안 와요. 이천 원 주고 들어가야 돼요 지금. 개, 괜히 지금 개인 정보만 지금 팔았네요 지금. 아이.
정상 입장입니다.
여기 대면 돼요? 아, 예.
정상 입장입니다.
이제 여기가 예시장인데 이제 경주하기 전 삼십 분 전에 이제 그 출전할 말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 말 상태가 어떻고 이제 윤기가 어떻고 뭐 걸음걸이가 어떻고, 어? 그런 거 이제 다 보는 거죠. 이제 보여주는 거죠 사람들한테. 어? 어, 저기 십 번 말이 실하네. 어? 엉덩이 뭐 엉덩이. 지금은 안 그럴 텐데 옛날에는 여기 장난 아니었습니다. 응? 아, 여기 아저씨들 막 담배 엄청 피고 막 술 마시고 명동 돼지 엄마 같은 사람들이 엄청 많았다고요. 이거 막 진주 목걸이에 막, 어? 금반지 막 차고 이제. 아, 카드 안 돼? 카드 안 돼? 그냥
도박하는 게 카드가 언제 됐었다고.
예. 예, 고맙습니다. 아주 크게 그냥 한 장 오만 원 질렀습니다 이거. 이렇게 딱 보시면 의자도 있고 딱 의자 앞에 이제 경마장 엄청 크죠? 예? 그리고 저 앞에 이제 전광판이 보이는데 저기서 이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이번에 이제 뭐 경주할 그 베팅 금액, 어? 그런 거 배율 이런 거 이제 한눈에 볼 수 있는 거죠.
안 찍니?
예?
너 안 찍어?
아, 이번에는 좀 간 좀 보다가 간 좀 보고, 예. 오경주부터, 오경주부터 제가 또 이제 별명이 계룡산 짝기 아닙니까 이거. 예. 간 좀 보다가, 간 좀 보다가 다음 경기에 참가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베팅 금액은 이 백 원부터 할 수 있어요. 이 소소하게 이제 즐기다 갈 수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저는 이 경마 도박 게임을 절대 지향하지 않습니다. 절대 이제 추천 안 드리고, 제가 이제 이거 찍는 이유는 여기 이제 경마장 안에 그 테마파크가 있어요. 예, 커플들이랑 이제 가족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거기를 이제 보여드릴 겸 겸사겸사 이제, 예?
찍는 겁니다. 절대 이제 추천 드리진 않아요. 자, 이제 오 경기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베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 저 믿으세요. 예? 삼구일구일삼 무조건이야. 내가 다 파악했어. 하트 시그널이 이 복병이라고 이거. 응? 형들 이거 하고 빠지면 안 돼요. 중독되면 안 된다고 진짜. 응?
이런 도박, 도박이나 하고 있는 거야.
나중에 나중에 전화해가지고 막 어? 택시비 좀 보내달라고 이러면 안 돼요. 어,
구매 내역을 확인해 주십시오.
오케이. 어. 남자는 한 방이에요. 응? 아, 절대 절대 이 경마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위험해요. 이게 중독성이 강해서 빠지면 큰일 납니다. 이거 큰일 나. 어, 온다. 아, 젠장. <laughs> 망했다. 식권이 없어. 여기 보시면 이 경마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 가족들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고요. 이제 이쪽에는 포니랜드라고 이제 그 조랑말들이 이제 있는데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이제 가족들이, 예, 가족분들하고 이제 커플들이 많이 가거든요. 들어가시는 거는 무료예요, 무료. 산카소 어린이 그림, 그림 그리기. 이 승마 체험도 할 수 있나 봐요, 그건. 어, 무료네, 무료. 여기 딱 이제 조형물도 있고. 여러분들 아까 보셨죠? 예. 한방 노리면 저처럼 이제 거지가 되는 겁니다. 이제 하시더라도 이 소소하게, 예? 백 원, 천 원 아주 소소하게 하셔야 합니다. 아, 여기 엄청 큽니다. 여기. 예? 볼 것도 많고. 여기 트로이, 트로이 목마. 어, 저기 보니까 이 친구들이 이 승마 체험하고 있어요, 지금. 야, 재밌겠다. 와. 승마 체험하는 거는 무료라고 합니다. 여기 오시면 말은 꼭 타세요. 안 물죠?
가까이 가면 보실 수도 있어요.
아, 진짜요? 안 물게 생겼는데? 이 친구는 색깔이 섞였네. 응?
암컷이에요, 암컷?
바운티 여자예요? 남자예요?
누구야, 본투비요? 본투비 남자애예요.
아, 본투비 남자래요.
아, 아, 머리 묶고 있어가지고 여잔 줄 알았어요. 아, 귀엽다. 이 당근을 줄 수밖에 없네, 이거. 이거 당근은 돈 주고 사야 돼요?
아니, 돈 주고 하는 게 아니라 먹이주기 체험하시는 거예요. 무료로 가능하세요.
아, 어, 지금 가져가면 돼요, 그냥?
어, 먹이주기 체험만 하시는 건가요?
예.
그러면 여기 접수해 주시고요. 먹이주기
아, 개인 정보를 팔면 얻을 수, 어, 얻을 수 있어요. 어, 친구! 어, 친구!
방금 왔어.
먹을 복이 없네. 어, 씹는 거 봐. 어, 이거 에이에스엠알 이거 지대로네. 맛있나? 맛있겠지. 와, 이 어린 친구들이 살아있는 말 보니까, 예? 너무 좋아하네. 예? 아, 근데 딴 건 몰라도 이 말 타는 거는 진짜 이 타보고 싶은데 이 칠십 킬로그램 이하만 가능하대요. 성인도 가능해요. 칠십 킬로그램 이하면. 지금이 주말 토요일인데 그 주말 치고 사람이 없어요. 너무 한적해. 이 제 생각에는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잘 모르시는 것 같아. 예. 경마장 하면 좀 안 좋은 인식이 있으니까. 오, 진짜 말이에요? 오, 조형물인 줄 알았네. 와. 아까, 아까 네가 삼 번 말 아니야?
결승점이 어디야?
지금 육 번, 삼 번, 팔 번, 구 번이 들어오면 돼요.
안쪽에서 사 위권 지키는 올라섭니다. 구 번 폰크레이즈와 문세영 기수, 안쪽에는 일 번 루마스테디와 정정희 기수입니다. 가까운 데는 이 번 해피나이스 건비 문영이고 팔 번 스마트 바깥쪽에는 십 번 시크릿 왕자와 이형 기수가 추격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구 번 폰크레이즈와 문세영 기수가 선두 지킵니다. 십 번 시크릿 왕자가 빠르게 좀
아이, 시크릿 왕자. 아이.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게 됐습니다.
오천 원만 빌려줘요. 이 절대 이 재미로 하셔야지 여기에 중독이 되면 안 돼요. 예? 오, 구 번. 아이씨, 구 번 나가리네, 씨. 꼴찌네, 꼴찌. 오, 치고 올라오나?
박빙이라고?
오! 오, 치고 올라온다. 구 번, 구 번 치고 올라온다.
아,
에라이.
내내 나오는 사람 거의 절반 이상이 그 사람들.
구독자분들 아크테릭스 잠바떼기 하나씩 사드리려고 욕심을, 욕심을 냈는데 다 잃었습니다. 혹시 뭐 이 영상 보고 이제 경마장 가시는 분들은 이 소액으로 조금만, 아니다, 그냥 아예 하지 마세요. 예, 아예 시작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도박은 이 패가 망신의 지름길이죠.
저기 형, 여기 전당포 어디 있어요? 전당포. 전당포.
여기 전당포 없다.
잠깐 전당포 들렸다 가죠요.
여긴 전당포 없다.
이대로 갈 수가 없잖아. 어?